안녕하십니까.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 2021년 12월 수익률입니다. 지난달 수익률입니다. 이 수익률 그래프는 요 링크는 영상 아래에 남겨둘 테니까요. 여기 포트폴리오 visualize인데요. 여기 가시면 지금 요 영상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래프나 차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내용들을 조금 뭐 바꿔서 ticker들을 바꿔서 직접 또 이런 포션들을 좀 바꿔서 하시면 또 여러분만의 포트폴리오에 대한 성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대표적인 요 세 가지 전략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회피 전략이죠. 네, 요거는 3배 레버리지 전략, S&P 3배짜리와 채권 3배짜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율은 55대 45입니다. 3펀드 전략이죠. 이거는 미국 주식, 미국 토탈 주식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미국 외 전세계죠. 그 다음에 이거는 미국 모든 채권. 네, 그래서 3펀드 전략 7대 2대 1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국내, domestic이라고 하는 건 국내인데요. 국내는 지금 포트폴리오 visualize에서 뭐 저희 그 KODEX S&P나 TIGER S&P가 없어서 대형으로, 그래서 요거는 SSO라는 거는 S&P 2배짜리고요. 그 다음에 뱅가드 S&P 부는 1배짜리입니다. 그래서 요거 국내는 그냥 1대1의 비율 50대 50으로 해서 운영 중입니다. 지금은 고환율 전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외 지금 달러가 비싸니까 달러를 그 미국 그 직투를 지금 안 하고 있죠. 그래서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거는 KODEX S&P 선물 헤지된 거, 요게 한 배짜리, 그 다음에 TIGER 미국 S&P 레버리지 합성 헤지된 거 2배짜리를 1대 1로 계속 꾸준히 모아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여기서도 이제 요거는 저는 이제 뭐 100% ISA 계좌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은 IRP 계좌입니다. 개인 퇴직연금에서는 요 선물이나 레버리지가 들어간 용어를 사용할 수 없어서 지금 그나마 비슷한 게 ARIRANG 미국 S&P 500 헤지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전자산 30%가 있죠. 그래서 요게 7, 요게 3. 요거는 증권사마다 이제 좀 다른 것 같아요. 뭐 KODEX TRF 3070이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고, 저는 그 KB증권인데요.
요게 안 되더라고요. TRF가. 그래서 저는 할 수 없이 ETF, TDF 2055 펀드예요. 그래서 KB증권이라 요거를 지금 30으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70%는 ARIRANG 미국 S&P 500 헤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뭐 월말 연초, 연말 연초, 그래서 연초에 지금 그죠? 좀 1월 지금 초인데요. 저도 지금 빨리빨리 지금 요거 ISA 계좌 채우고, 예, ISA 계좌, 그 다음에 IRP는 후순위인데요. IS 계좌랑 그 다음에 연금 계좌, 연금저축 계좌, 요거를 원래 400에 플러스 뭐죠? 그 비과세, 아, 비과세인가요? 혜택을 안 받는 돈이 아마 그죠? 1100만 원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ISA랑 연금저축 요 그 혜택 안 받는 1100만 원까지 해서 이게 지금 1순위로 지금 요거를 ISA는 2천만 원이죠. 좀 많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려면 요게 지금 그죠? 꽤 되죠. 이거 IRP 300까지 하면 꽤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작년 연말에 네, 뭐 매도할 거 좀 매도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일단은 요 절세되는 계좌라서 그냥 먼저 채우려고 일반 계좌로 하고 있던 거를 매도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다 매수를 했는데 아직도 지금 좀 이거 꽉 채우려면 멀었죠. 그래서 꾸준히 지금 요 ISA 계좌, 그 다음에 연금저축 계좌, 개인 IRP 퇴직연금 계좌를 KODEX 미국 S&P 500 선물, 뭐 TIGER 미국 S&P 500 레버리지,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요 밑에 거로 지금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아까 포트폴리오 visualize에서 이제 12월까지, 네, 요 부분이 지금 12월까지예요. 성과를 보시면 요 도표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CAGR을 보시면 되죠. 연평균 수익률이죠. 요거는 지금 요거 지금 제가 18개월이라고 했는데, 예, 2020년 9월부터 시작했다라고 한 거예요. 2020년 9월부터 했을 때, 예, 지금 네, 회피 전략이 1등이죠. 예, 45%. 그 다음에 2등은 국내 전략이죠. 국내 전략이 비율로 하면 1.5배예요. 그죠? 한 배짜리 플러스 두 배짜리 하니까 1.5배가 된 겁니다. 그리고 회피 전략이 3배 전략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여기 표에서 보시면 이게 지금 55%, 45%이기 때문에 요게 그 S&P로만 봐서는 지금 3배에 55니까 요게 아마 1.5 정도 됩니다.
예, 요게 1.5가 되고 안전자산 요게 이제 뭐 1.5배가 조금 안 되는 정도. 요 비율로 이렇게 따져보면 3배에 55%, 그죠? 요것도 3배에 45%이기 때문에 주식과 채권이 이제 요런 비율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TMF는 보험 형식, 보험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뭐 위험한 순간에 요 S&P 500을 막아주는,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1.5배, 1.5배니까 사실은 비슷하죠. 예. 반면에 지금 이 국내 쪽에서는 그 생으로 S&P만 두 종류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어 능력은 흡피보다는 떨어지겠죠. 여기는 지금 장기 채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어 능력도 좀 됩니다. 근데 아직은 지금 뭐 데이터가 적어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좀 가봐야 됩니다. 근데 여기 그래프에 보시면 요 파란색이 지금 흡피긴 한데, 예, 한번 보실까요? 요 파란색이 지금 흡피인데 지금 18개월 동안에는 지금 흡피 전략이 지금 장기 채권이 TMF가 그렇게 효과적인 보호를 해주진 못했어요. 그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런 구역에서 지금 그 다음에 여기 지금 MDD max drawdown을 봐도 그렇고, 예, 마이너스 14% 다른 거에 비해서는 지금 월등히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TMF가 사실은 그렇게 효과적으로 방어는 못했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 예, 지금 여기서 이제 비슷하게 맞았지만 떨어질 때 보면 좀 덜 떨어지긴 했죠. 뭐 여기에는 제가 봐도 같이 움직였습니다. 예, 그래서 늘 지금 흡피 전략에서 요 TMF가 늘 보험 역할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결정적일 때는 보험 역할을 합니다. 뭐 COVID 19 같은 경우는 TMF가 확실하게 보험 역할을 하는데, 근데 이게 뭐 지금 저도 지금 계속 추적은 하고는 있는데, 뭐 두 번 좀 이렇게 떨어지는 때가 오면 한 번은 TMF도 같이 떨어져요. 6%가 떨어질 때 TMF도 같이 떨어져서, 예, 더 큰 충격으로 떨어지죠. 그게 아마 요런 영역일 겁니다. 요런 영역. 예, 한 번 떨어질 때 같은 점에 있었지만 떨어질 때 훅 더 떨어졌죠. 요거는 TMF도 떨어지고 6%도 떨어지는 구간. 근데 여기는 반대입니다. 여기는 지금 SM 국내가 더 떨어진 반면에 흡피 전략은 딱 지켜줬죠. 그래서 요런 영역도 있고 요런 영역도 있고, 뭐 두 번에 한 번 정도는 TMF가 역할을 하는 것 같고 또 한 번은 안 하는 것 같고, 뭐 요런 뭐 비율 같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저는 좀 믿는 스타일입니다. 예, 믿고 있습니다. TMF를.
자, 그러고 네, 요 MDD는 max drawdown 아마 월 MDD일 거예요. 월 1로 하면 아마 그 마이너스 14%보다는 더 크게 떨어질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여러분들은 요 회피 전략이나 요 domestic 국내 전략에서 뭐 2배 레버리지나 3배 레버리지를 어느 정도 가지고 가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이 그래프에 보시면은 정말 그 3배 전략은 떨어질 때 팍팍 떨어지죠. 예, MDD가 큽니다. 이 파란색을 보시면 팍팍 떨어지고, 반면에 MDD가 제일 작은 거는 요 3펀드 전략이죠. 3펀드 전략 대신 MDD가 작은 만큼 요 빨간색, 예, 수익률도 상당히 좀 작아요. 그렇지만 꾸준하게 올라가는, 예, 뭐 흔들림 별로 없습니다. 꾸준한 마음이 정말 편하죠. 안정적이죠. 예, 그런 게 지금 그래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annual return이고요. 요거는 작년 9월부터 해서 뭐 9월부터 12월까지의 차트고요. 요거는 이제 1월부터 12월까지 마감된 건 차트입니다. 그래서 막대 그래프로 보니까 확연히 차이가 나죠. 1등, 네, 이게 지금 회피 전략 파란색 1등, 2등이 그 국내 전략, 3등이 그냥 S&P 오리지널이에요. 4등이 3펀드 전략. 아무래도 3펀드 전략에는 S&P를, 그죠? 3펀드 전략은 사실은 S&P보다 다르죠. 3펀드 전략에서 메인 70% 가지고 있는 VTI가, 이게 종목이 거의 4,000개에 육박하죠. S&P는 끼케야 500개잖아요. 500개 중에서도 굉장히 그 large cap, Large cap이라 그래서 우등생, 그냥 그 진짜 뭐 그 우등생이죠. 잘 나가는 500개 기업, 대표 기업들, 그죠? 반면에 VTI는 미국의 모든 주식입니다. 모든 주식. 예, 뭐 애기 주식, 뭐 청소년 주식, 뭐 어른 주식 다 해갖고, 예, 뭐 그 벤처기업서부터 해갖고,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있고, 나머지 20은 미국 외, 그 다음에 10은 채권이라, 뭐 작년에는, 예, 그렇게 뭐 두각은 못 냈어도 그래도 20%예요. 그러니까 작년은 지금 S&P, 요게 이제 녹색이 오리지널 S&P잖아요. S&P 500. 지금 거의 28%, 27% 그렇습니다. 퍼센트. 그러니까 이 2021년은 정말 행운이었죠. 예, 행운입니다. 저도 지금 요 Boglehead 전략, 예, Boglehead 전략을 한 게 지금 18개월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예, 정말 이렇게 사실 S&P가 뭐 27%는, 네, S&P 평균 뭐 최근은 제가 최근 10년, 뭐 최근 20년은 10% 보지만 50년 평균은 7%밖에 안 되거든요. S&P가. 지금 그래서 7에서 10에서 뭐 이것저것 잘해서 안정적으로 끌고 가는 게 핵심이었는데, 정말 작년, 물론 2020년도 좋습니다. 여기도 되게 좋았어요. 지금 9월부터라서 좀 작은데 9월부터 12월 한 분기만 해도 10%였잖아요. 그래서 지금 요 굉장히 축복받은 기간에 제가 시작하게 된 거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2022년, 2022년은 많은 그 애널리스트들이 조금 쉬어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저도 뭐 한 10% 정도 수익률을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S&P만 봤을 땐 10%인데 이제 레버리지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자로 보니까 레버리지가 저는 지금 1.9배 정도 됩니다. 좀 레버리지가 좀 있죠. 회피 전략과 국내에서 1.5배인데 아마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되고 1.9배 정도, 2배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국내랑 미국이랑 보니까 3대 2인가요? 그렇죠. 3대 2. 지금 요즘 고환율이라서 지금 국내에 너무 많이 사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제가 원래 목표는 1대 1인데 결국 이제 빨리 환율 내려가면 국내 주식을 좀 많이 팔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것 같아요. 많이 팔아서 미국 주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때 되면 이제 세금을 내잖아요. 그죠? 물론 세금 낸 거와 그다음에 환차익 계산을 해보면 환차익이 더 승리긴 하죠. 요거 관련 영상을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얼마나, 그러니까 세금 내는 것도 참 성가신 일이고, 세금으로 이제 빠져나간다는 게 조금 손해보는 느낌은 있지만 환차익 환율에서 얻는 이익에 비해서는 아직은 이렇게 더 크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매도 후 미국 주식으로 가는 거는 손해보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관련 영상을 더 만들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뭐 간단하게 작년 12월, 그죠? 지난달이죠. 2021년 12월까지 수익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였습니다. 오늘도 내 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 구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광고가 게투님을 괴롭히니까요. 좋아요도 권하지 않습니다. 뻔한 노출로 낚이는 게투님은 원치 않으니까요. 응원 댓글은 이게투에게 기쁜 자극이 됩니다.